자, 오늘 드디어 우리가 민법의 두 번째 나무인 물권 대여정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역시 출발하기 전에 명언 하나 가슴에 담고 가보죠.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나는 구천 개가 넘는 슛을 내 경력에서 놓쳐왔다. 나는 거의 삼백여 게임을 쳤다. 나는 인생에서 계속해서 실패했고 실패했고 또 실패해왔다. 그것이 내가 성공한 이유이다. 마이클 조던이라는 농구 천재죠. 그분의 명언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공인중개사 합격, 어, 그 합격의 성공의 이유도 뭘까요? 그렇죠. 역시 음, 많은 문제, 특히 이제 검증된 문제인 기출문제, 기출문제를 계속해서 풀면서 계속해서 틀리고 틀리고 또 틀려왔다. 그게 뭐예요? 그렇죠. 공인중개사 합격한 사람들의 성공한 이유, 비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성공도 그러지 않을까요? 음, 우리가 계속 뭔가를 시도해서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그렇지만 또 우리 일어나서 전진하는 거기에 성공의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배는 항구에 처박아 놓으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죠. 아, 대항해를, 저 태평양을 대항해를 하라고 만드는 게 배지 않을까요? 음, 우리 자신도 그럴 거라고 저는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한번 저 큰 대평양, 태평양 예, 한번 항해를 한번 출발해 보죠. 자, 지금 우리가 배우는 민법이죠. 자, 민법에서는 뭘 다룬다? 그렇죠. 맞습니다. 바로 법률행위를 다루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법률행위를 누구의 관점에서 제가 첫 강의에서 말씀을 드린, 그렇죠. 바로 출제자, 출제자의 관점에서 다룬다. 그럼 출제자는 뭘 다룬다? 그렇죠. 구별하는 것. 자, 그러면은 한번 우리 민법 나무를 펴보실까요? 민법 맨 앞에 보면은, 자, 민법 나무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우리 총칙이라는 첫 번째 나무에서는 무엇을 구별하는 거? 그렇죠. 이 법률행위의 법률효과가 유효냐 무효냐, 이거를 구별하는 것이 바로 출제자의 관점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물권 파트에서는 물권 파트에서는 결국은 뭐예요? 어, 물권자가, 아, 법률행위라는, 물권행위라는 이 법률행위에서 발생된 이 물권, 음, 물권자가 어떤 권리를, 어떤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느냐 없느냐, 누군가에게 어떤 권리를 그 물권자가 행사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역시 또 구별하는 거가 되겠죠. 역시 세 번째 마지막 남은 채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채권행위에 의해서 발생된, 채권행위라는 법률행위에 의해서 발생된 이 채권이라는 권리, 그죠? 이 채권자가 어떠한 권리를 그 누군가에게 과연 행사할 수 있는가, 행사할 수 없는가, 그 행사 여부를 구별하는 것, 그게 핵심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민법의 화두는 뭐다? 딱 한마디로 법률행위다. 그래서 그 법률행위를 우리 계약 첫날의 법률행위를 갖다가 특별히 채권행위, 또 강학상 학문적으로는 의무부담행위 이렇게 불렀죠. 그리고 어, 계약 마지막 날 법률행위인 우리 물권행위, 물권행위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거는 처분행위죠. 그래서 어, 요것도 말이죠. 음, 우리 의무부담행위, 처분행위도 우리 총칙, 민법 전체 총칙 관점에서는 요게 중요해요. 유효냐 무효냐. 그래서 무권리자, 즉 처분권이 없는 자, 소유권이 없는데 이렇게 매매를 했다 이거죠. 그러면 그 매매라는 이 채권 행위는 효력 요건을 구비하는 유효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물권 행위는 처분권이 없으면, 무권리자이면 어떻게 된다? 그 처분 행위는 바로 물권 행위는 무효가 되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이제 총칙에서는 보는 것이죠. 음. 이라 저나 여하튼 뭐다? 결국은 법률행위를 다룬다. 그래서 총칙에서는 법률행위라고 부르고요. 우리 물권에서는 물권행위, 물론 법률행위란 말도 나오지만 물권행위, 또 채권에서는 채권행위라고 부르는 것뿐이죠. 아, 그래서 우리 총칙에서는 요, 요 법률 효과에 포커스를 맞추고, 아, 그 다음에 물권하고 채권 파트는 발생된 물권 채권의 권리의 실체가 무엇이냐에 포커스를 맞추죠. 즉, 그 물권자가, 그 채권자가 어떠한 권리를 어떤 사람에게 행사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걸 사례를 통해서 구별할 수 있는지 바로 그거를 우리 출제자는 묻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물권 테마 가봅시다.
자, 이 페이지 수가 삼백십삼 페이지, 십사 페이지 바로 앞에죠. 자, 삼백십사 페이지로 가 보시겠습니다. 자, 우리 물권의 첫 번째 테마, 우리 백 테마에서는 육십삼 번째 테마입니다. 이건 이제 B급이라고 돼 있는데 실제 본질적으로는 A급이죠. A급. 자, 내적으로는 차이점 구별하는 거, 결국 뭐? 물권하고 채권의 차이점을 구별하는 거. 가장 중요한 것은 물권은 절대적이다. 그러니까 상대방에게도 주장할 수 있지만은 제삼자에게도 주장할 수 있다는 거. 그에 반해서 채권은 상대적이다. 상대방에게는 주장할 수 있지만은 제삼자에게 주장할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어, 법률 관계적인 측면에서 구별하는 거. 이게 중요하겠고요. 또 물권의 종류, 이런 권리가 물권에 해당되느냐 해당되지 않느냐 그 여부를 구별하는 거. 또 물권의 객체, 이런 게, 이런 물건이 물권의 객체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해당 여부를 또 구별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외적으로는 연계되는 게 굉장히 많죠. 부동산 등기법, 부동산 등기규칙, 요거는 이제 우리 공시법에서 부동산 등기법 파트로 해서 다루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민사특별법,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요거하고 연계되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민법에 특히 이 물권편을 이해해야지만이 부동산 등기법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실명법을 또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뒤에 우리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 실무, 실무 파트가 바로 이 물권 문제가 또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 공인중개사법의 근간은, 공인중개사 자격증, 이 공부의 근간은 뭐다? 바로 민법, 특히 뭐예요? 이 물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권은 강행성, 강행법규죠. 그에 반해서 임의성이죠. 채권은. 음, 그 다음에 법정, 비법정, 절대성, 상대성. 음, 그래서 이 절대 상대라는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다. 누군가에 주장할 수 있는가 없는가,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주장할 수 있는데 없다 하면 틀리고, 주장할 수 없는데 주장할 수 있다고 하면 틀린 보기가 되는 것입니다. 사례 문제에서. 자, 종류는 쭉 보면 이렇게 나와 있고, 이거 우리 타법상의 광업권, 어업권도 물권이 되어 있고요. 관습법, 음, 관습법, 성문법이 아니라 관습법상은 자, 삼백십사 페이지 보면 나와 있죠. 분묘기지권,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그 다음에 동산 양도담보권. 그게 뭐 원청권이라든지, 그죠? 원청권은 하나의 소유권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 어, 그래서 어, 물권이 아니다 라는 거 기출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뭐 환매권, 환매권은 우리 매매 파트에 나오죠. 환매권은 채권입니다. 그래서 물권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그 종류에 해당 여부. 어, 그리고 객체 중에서 뭐 토지만을 객체로 하는 거, 뭐 이런 것들도 가끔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자, 그러면은 우리 물권, 채권 이걸 사례를 통해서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사례 문제 볼까요? 자, 물권, 채권 우리 사례 파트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딱 해서 하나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볼까요? 자, 갑이 X토지 소지, 소유자는 매도를 했습니다. 을에게 매수인이 되겠죠. 자, 계약 첫날 법률행위 우리 요렇게 불러주죠. 자, 그의 법률효과는 법률효과 유효하다고 봤을 때 채권이 발생하겠죠. 그 채권, 소유권, X토지 소유권 달라, 이전에 달라고 해서 청구권이나 채권이 을에게는 발생돼요. 물론 갑에게도 뭐예요? 어, 너 돈 달라. 대금 지급 청구권이나 채권이 발생이 됩니다. 이렇게 채권. 자, 이 채권, 이 본질이 뭐예요? 이 각각의 권리의 본질이 채권이기 때문에 그 상대방에게 주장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죠? 아, 을은, 을은, 예, 갑에게 주장할 수 있지. 이걸 갖다가 여기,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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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삼자에게 주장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상대성, 상대권이라는 거죠. 채권의 본질이. 음. 자, 계약 마지막 날 법률행위, 우리 물권행위죠. 이렇게도 불러주죠. 자, 거기에 법률효과가 유효하다고 봤을 때 물권이 발생됐습니다. 발생됐죠. 그래서 을에게는 등기를 했을 경우에 X토지의 소유권이 발생됐고, 당연히, 당연히 이 갑에게 또, 어, 이 돈에 대한 소유권, 물권이 발생이 되죠. 자, 이런 물권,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느냐? 만약 을의 경우에 갑에게 나가 소유자다 주장할 수 있죠. 당연히 뭐예요? 제삼자의 소유자를 주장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본질은 채권은 제삼자에게 주장할 수가 없죠. 그에 반해서 물권 제삼자에게도 주장할 수가 있다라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물권과 채권의 본질적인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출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우리 기출 페이지 쭉 보시면은, 자, 기출 우리 삼백이십일 페이지 쭉 보니까 어, 굉장히 잘 나오죠. 어, 자, 그래서 이번 그러면 삼십 회 때는 제가 볼 때는 종류 또는 종합해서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물권적 청구권은 중요하기 때문에 별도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물권과 채권 테마를 다루어 보았습니다.